아직도 난 이걸 잊지 못해.
뭐야?
아직도 난 이걸 묻지 못해. 마음에 담아두었던 모든 것을 말해 주시면 됩니다.
야, 요거를 하나 얘기할게요.
동해에게
네.
D&E 곡은 거의 뭐 타이틀곡을 항상 또 천재 작곡가 이동해 씨가
동해가 하니까. 예.
베토벤이야.
예, 또 쓰고 있는데 요게 문제가 있어요.
동토벤이죠, 동토벤.
이제 곡을 쓰면 이제 뭐 혼자 이제 알아서 하고 뭐 해야 되잖아요.
네.
네.
근데 꼭 갑자기 불시에 전화가 와요, 저한테. 야, 너 잠깐 와라.
막무가내로?
갑자기
잠깐 오라고 해. 그럼 왜 그러는데?
뭐 가족끼리 오라고 할 수 있잖아요.
왜 그러는데 나 지금 여기 지금 뭐 약속이 있어가지고 여기 지금 사람들이랑 있어.
예.
나도 약속 잡을 수 있잖아요.
아, 그렇게 하죠.
근데 지금 그 중요한 거니까 잠깐 와야 된대.
예.
한 30분만 왔다 그래. 양해를 구하고 이제 가요.
가요.
급하다 그래서.
예, 가면은 그 곡 쓰던 거 가이드 녹음을 지금 하자고.
중요하다니까.
아, 내일 해도 되는데.
예, 가이드 녹음이잖아. 가이드 녹음.
본인이 해도 되는데.
본인이 해도 되고 그런데 가이드 녹음을 꼭 저한테 예,
예.
아.
와가지고.
그 곡 다 형한테 줄 것도 아니면서.
예, 그리고 저작권료는 자기가 다 가져가고.
아!
그리고 저작권료는 자기가 다 가져가고.
아! 야.
저작권료는 저는 이거 1원 한 푼 받은 적이 없어요. 저는 저작권료를.
자, 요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거 인정합니다.
<laughs>
갑자기?
네, 인정합니다.
아, 인정해요?
아니, 화났어요?
아니, 앞으로.
아, 이 게임 인정.
에이, 잠깐만. 화난 것 같은데, 지금?
아니, 인정.
화난 것 같은데?
아니 인정을 하지 말고 앞으로 다짐을 해요.
아니, 인정.
다짐을. 이제 부르지 않게.
아, 이제 제가 얘기할게요.
예.
얘기하려면 이거죠.
이거 할게요, 그러면. 오케이.
걸음 터지기 전에.
얘기해봐봐.
아니, 근데 전 항상
뭐요?
네.
응.
고마워요, 은혁이가.
고마울 건 표시를 해.
아니, 은혁이한테 고마운 게 진짜로 제가 급할 때든 뭐 아닐 때든 뭐 할 때든
예.
네.
항상 부르면 와줘요.
아, 진짜 이게
너무 고마운 친구다.
네.
와, 진짜.
고맙지.
진짜 항상 고맙고 컨셉이든 뭐든 뭘 하자 그랬을 때 단 한 번도 뭔가를 빼본 적은 없어요.
적이 없구나.
네.
야, 이런 친구가 필요한데.
네.
Yes 은혁.
네. 그러니까 이제 다른 어떤 누구보다도 편하니까 좀 부탁도 하는 거고 이렇게 먼저 선뜻 연락을 하는 건데 숙소 살 때도 깨워가지고 야, 나 지금 영화 보는데 영화 보자.
제일 먼저.
아, 지금 영화를 왜 봐? 하면서도 영화 보러 가.
오.
아, 또 있어.
그것도 그래.
또 있어. 또 있어.
아니 집에 혼자 살고 있는 제가 이제 혼자 살잖아.
예.
그렇지.
너무 고마운 친구야.
혼자 살면은 얘는 시도 때도 없이 우리 집에 찾아와가지고 비밀번호 눌러가지고 찾아와가지고 막 밥 얻어먹고 막 한단 말이야.
예. 비밀번호. 정말? 야.
내가 그래서 지금 다시 숙소를 들어갔어, 내가 지금.
아, 그래.
왜 때문에?
집에 갈 때 비밀번호 물어보고 가 아니면 그냥 가요?
예. 그건 진짜 가족끼리죠.
진짜 가족인 거지.
왜
가족이에요? 진짜 가족이에요?
진짜 가족이야.
네 혼자 가족이야 나한테.
이거 약간 얘기 들어보면 동해가 은혁을 조종하는 느낌이야.
예. 맞아.
<laughs> 동해가 조종하고 있어. 위에서 은혁아 이렇게 움직여. 그럼 은혁이.